미련하네요. 아직도 뭐 하는 거야? <laughs> 도망가지도 못한 거고. 아니, 물론 묶은 건 나다만 헐겁게 풀어놨잖아. 내가 재밌게 해달라 하지 않았어? 왜 기회를 줘도 못 받아먹으면 어떡해. 재미없게. 당신 기억해두세요. 난 당신을 처음에 호기심 하나 때문에 납치했어요. 그 과정에서 난 당신에게 긍정적인 감정이 나와서 살려두고 있는 거지. 내가 그런 긍정적인 감정도 다른 그 무엇도 느낄 가치가 못 느낀다면 당신을 가차없이 난도질해서 죽일 거거든요. 왜요? 당연한 거 아닐까요? 누가 미쳤다고 자기 약점을 대놓고 꺼내달래. 누가 사람들 보고 되게 멍청이라고 말하잖아요. 아니면 마조이스트인가? 그런 걸 즐기는 변태야? 난 절대 그렇게 내 약점을 그렇게 드러내놓고 그런 멍청한 짓을 하지 않아요. 절대적인 에스 성향의 변태라 그런지 철저하게 나는 사냥만 할 뿐이에요. 아, 지금은 내가 당신을 내 사냥감이면서 점점 호기심도 긍정적인 감정도 이제 그런 걸 없애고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지금은 당신이 좋아하는 사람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유린 대상, 그냥 하나의 사람이 되어가고 있네요. 잘 좀 해봐요. 살고 싶으면 알잖아. 내가 뭘 원하는지, 내가 뭘 하고 싶은지. 자, 다시 다시. 나 한 시간 동안 자고 올 거야. 근데 그때도 아, 뭐 발전이란 게 하나도 없다. 뭐 도망가려는 제스처도 취하지도 못하고 그냥 그러고 있으면 나한테 죽을 때까지 얻어맞는 거예요. 알겠어요? 자, 시작해봐요. 자고 올 테니까. <laughs>